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이알오를 개발한 안도현입니다. 코로나로 모두 힘든 시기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사업 모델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제 인생 평생 인생 경험을 걸고 개발하여서 누구에게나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미래를 잠시 예측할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아이알오는 Innovative Review and Rating Optimized Platform이라는 뜻으로 집단 지성을 통해서 얼굴을 보지 않는 비대면 심사평가를 하는 투자 유치 플랫폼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세상은 급격히 바뀌고 있습니다. 직접 만나서 얼굴을 보고 설명을 드리는 것이 힘들어지고 있고요. 과거와는 다른 환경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은 비대면으로 바뀌고 있고요. 얼굴을 직접 보지 않고 제품을 보지 않고 직접 만나서 사람을 채용해야 되고 제품을 구매해야 되고 투자에 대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이런 의사결정에는 신뢰가 정말 중요합니다. 정부, 기관, 개인과 그런 투자자들, 이런 분들이 해외로 시장을 진출하거나 투자를 할 때 지금 다양한 시-, 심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심사에서 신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양한 가짜, 그리고 스캠, 이런 위협에서 어떻게 신뢰를 지키면서 얼굴을 보지 않는 비대면으로 투자 결정과 판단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이런 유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수많은 사기, 거짓 이런 것들이 판치던 과거 다이아몬드 시장을 한번 연구해 봤습니다. 과거에 다이아몬드 시장은 매우 혼탁했습니다. 비슷한 형태의 보석, 가짜 다이아몬드를 진짜라고 우기고, 그런 일반인들은 또 이런 다이아몬드를 쉽게 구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이아몬드는 굉장히 혼탁했고 신뢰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다이아몬드를 신뢰할 수 있었을까요? 처음에 광산에서 채굴한 다이아몬드가 원석을 자르고 광을 내는 과정, 그리고 유통 과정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 기술과 노력이 투입된 최종 결과물에 대해서 비전문 집단은, 일반인들은 이게 좋은지 나쁜지 가치 판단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들을 종식시킨 기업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 기업은, 어, 유태인 계열의 드비어스라는 회사입니다. 이 드비어스라는 회사는 인증서와 심사 시스템을 만들어서 아주 짧은 시간에 다이아몬드를, 어, 신뢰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드비어스의 인증 시스템으로 인해서 객관적이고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고 정확한 수치와 기준으로 인해서 당황한, 다양한 다이아몬드를 일반인들이 쉽게 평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여러분도 다이아몬드의 가치를 인정하고 구매할 수 있을 정도로 산업에 대한 신뢰가 극대화되지 않았습니까? 그처럼 이런 객관적인 기준과 인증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다양한 산업 분야에 적용할 수 있는 평가, 심사 시스템으로 인해서 빠른 시간에 객관적인 평가 기준을 제시해서 일반인들이, 투자자들이 의사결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어, 사업을 개발했습니다. 저는 세계 여행을 칠십삼 개 나라를 가면서 한 나라에 갈 때는 가장 유명한 곳 세 군데를 갑니다. 보통 잡지책 같은 데서 방문해야 될 원, 투, 쓰리를 평가하는데요. 그 중에 가장 높으가, 높, 점수가 높은 곳을 선호하고 짧은 시간에 판단해서 갑니다. 근데 그 수많은 평가들을 어, 누군가가 했을 텐데요. 그런 평가를 할 때 심사들이, 심사위원, 심사 기준 이런 것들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금 어, 우리의 심사가 투명하고 공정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비대면인데도 지금 한국 같은 데서는 담당 공무원들이 전문가 풀을 찾아서 직접 연락을 하고요. 평가 과정의 기준이 불분명하고 그리고 이해관계 충돌과 그리고 일회성 평가로 인해서 제한됩니다. 그리고 소수의 심사위원들이 어, 일종의 카르텔 형태로 평가를 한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또 구글이라든가 네이버 이런 평가 기준들이 투명하고 공정하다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돈을 받은 블로거나 리뷰어들이 평가를 전문적으로 하고 그리고 광고업체나 에이전트들이 개입돼 갖고 어, 심사를 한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베스트셀러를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마케터들이 투입된다고 생각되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어, 저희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해결 방안을 만들었습니다. 우선 아이알오는 심사위원들의 심사 결과에 따라서 심사위원들의 개인 점수가 가감이 되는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모든 심사는 비대면으로 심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삼자 평가 시스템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여론조사할 때 외부 기관이 어, 정치라든가 정당에 개입되지 않는 그런 평가처럼 삼자가 이런 심사에 개입돼, 개입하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이알오는 단순 심사가 아니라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 어, 투자자로 연결시켜주고 그 투자자가 연결됐을 때의 수수료를 공유하는 그런 플랫폼 사업입니다. 아이알오는 평가를 필요로 하는 고객, 고객과 심사위원들 그리고 투자자를 연결하는 비즈니스 플랫폼입니다. 근데 이런 플랫폼에서 심사위원들의 역할이 가장 중요한데요. 그 심사위원들의 신뢰를 높이기 위해서 저희는 블록체인 기술과 다양한 기술을 도입시켜서 조작이 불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아이알오 참여자는 우선 고객이 프로젝트 그 평가를 의뢰하게 되고요. 그 의뢰를 받은 내용을 가지고 심사위원들이 평가를 해서 칠 점 영 이상이 되면 투자자와 파트너로 연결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음 단계로 마케터와 연결이 됩니다.
평가 프로세스는 그렇게 객관적인 기준을 제시하고, 그리고 객관적인 기준이 제시되었을 때 심사를 칠 점 영을 맡게 되면 아이알오에 투자 연결이 되고 그 투자 수수료에 대한 것들을 심사위원과 공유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객에게 그 인증서를 발행하게 되고요. 이 인증서는 어, 다양한 분야의 객관적인 어, 이익을 가져오게 됩니다. 이처럼 참여자 모두가 이득을 보는 플랫폼입니다. 심사평가는 현장에서 영상으로 촬영을 하고 이 영상을 가지고 평가자가 있는 다른 곳에 송출을 하게 되고요. 이 송출을 한 내용을 가지고 다른 심사자들이 평가를 하게 됩니다. 또한 줌 같은 온라인 플랫폼으로 전 세계에 있는 심사위원들이 참여하게 됩니다. IRO 평가자는 평가자들이 그 정보를 입력을 하게 되고 그 평가의 기록이 계속 기록되며 관리됩니다. 심사 프로젝트는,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평가 의뢰를 통해서 칠 점 영이 될 경우에 투자자하고 연결이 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 어, IRO 리뷰어한테 평가했던 결과들이 공유되게 됩니다. 이런 평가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심사위원들입니다. 이 심사위원들의 전문성을 어떻게 신뢰할 수 있을까요? 바로 평가에 따른 심사위원들의 점수 변화입니다. 심사위원들은 전문가 집단 지성을 통해서 최종 판단 결과와 내, 자신의 평가 내용을 비교해서 그 갭 차이에서 심사위원의 점수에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집단 지성이 구를 지었지만 평가위원이 삼을 주게 되면 이 갭 차이로 심사위원의 rating이 떨어지게 되고, 정확하게 팔이나 구 정도 점수를 주게 되면 평가위원들의 점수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차이로 인해서 육 단계 시스템을 평가를 하게 되면 심사위원들의 평가가 올라가는 공인지 멈춰 있는 건지 떨어지는지 패턴이 나오게 되고요. 그 패턴으로 인해서 심사위원들이 결국에 구 점 구라는 expert의 자격을 얻게 됩니다. 그렇지 않은 평가위원들은 심사를 하면 할수록 점수가 떨어지고, 그렇게 되면 전문가 집단에서 어, 높은 점수를 줄 수가 없게 됩니다. 이 객관적인 심사위원 평가 모델을 통해서 어, 다양한 그 점수 변화가 있는데요. 일단은 집단평가, 동조이론, 육 단계 평가이론, 블록체인 기술, 양자이론 이런 다양한 기술들을 저희가 특허를 통해서 어, 기술을 도입할 예정이고 도입했고, 그리고 이 평가위원들은 차등된 심사 점수를 가지고 음, 이렇게 그 객관적인 점수를 어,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심사위원들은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되고, 이런 신뢰할 수 있는 심사위원들이 평가한, 어, IRO 리포트는 평가 인증서로 시장에서 신뢰할 수 있게 됩니다. 칠 점 영 이상의 프로젝트는 인증서가 발행이 됩니다. 구 점 영이 된 프로젝트는 아마 투자자에게 다이렉트로 연결됩니다. 이런 IRO 모델은 다양한 분야에 적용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서 정부의 모든 분야의 심사에 적용될 것이고, 부동산, 음식, 투자, 스타트업, 자금 유치, 개인, 연예인 선발하는 다양한 분야에서 객관적인 기준으로 확장될 것입니다. 저희 심사 시스템은 싱가포르에 있는 크렉스피아라는 회사에서 개발되었습니다. 저는 크렉스피아의 대표이사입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로 한국에 오게 되면서 저는 이 한국에서 이 사업을 더 발달시키고 진행하고 싶었습니다. 현재까지 다양한 국적의 개발 인력에 의해서 아이알오는 더욱 성장하고 있고요. 그리고 더 많은 기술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설명을 듣고 저희 회사가 만약에 아이알오의 구 점 팔팔을 맞았다고 하면 그냥 일반 회사보다는 더 관심이 가지 않겠습니까? 이 구 점 구팔팔을 오백 명의 심사위원들이 평가했다고 보면 저희 회사는 정말 대단한 회사라고 인정되지 않겠습니까? 과거에 토익이 그랬습니다. 토익이 처음 도, 도입됐을 때 아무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모든 영어 시험, 그리고 영어 시험의 기준이 필요한 모든 기관들, 개인들이 이 토익을, 어, 인증할 수 있는 인증서로 쓰지 않습니까? 이렇게 아이알오도 여러분의 의사결정, 투자자의 의사결정, 그리고 해외 시장에서 구매하는 바이어들의 결정들로 사용될 것입니다. 이미 아이알오는 상표 특허가 출원되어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다야, 다양한 분야의 아이알오가 있습니다. 전문가가 열 명 이상이면 IRO 프랜차이즈, IRO food, IRO 요트, IRO 자동차, 다양한 상품으로 확대가 됩니다. 저는 이 다양한 심사를 위해서 심사위원을 모으고 있는데요. 지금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까지 현재 육십구 명의 그 경력 이십 년 이상의 박사들을 모았고요. 지금 구월 이일 현재 칠십오 명의 석박사 출신의 어, 전문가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과거에 삼성물산의 임원, 그리고 세계적인 음악가, 인공지능 전문가, 나사의 연구원, 스타트업계 전문가, 이런 분들이 모이시고 있고요. 그리고 하버드 출신, 엠아이티 이런 유명한 대학과 기관 출신의 전문가들이 스타트업, 프랜차이즈, 에프앤비, 그리고 기업평가 전문가, 그리고 과거에 투자 경험이 있던 투자자 출신의 심사위원들이 합류하고 있습니다.
또한 싱가포르, 중국, 말레이시아, 미국, 호주, 일본 이 다양한 국가의 전문가들도 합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나라의 국가에서 참여하실 예정입니다. 저는 IRO 심사를 통해서 기업 개인의 브랜드는 높아진다고 생각합니다. 수많은 경력 단절 여성들, 그리고 은퇴하신 그 분야의 전문가분들, 그리고 학벌로 인해서 집에서 심사 기회를 갖지 못하는 전문가분들, 예를 들면 게임이라든가 이런 디자인이라든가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분들도 참여하실 수 있고, 그들이 전문적인 평가 시스템으로 인해서 전문가로 인정이 되는 그런 시스템을 통해서 어, 그 심사위원들로 recruiting이 될 것입니다. 아이알오는 투자자와 연결할 때 투자 수수료를 심사위원과 공유합니다. 그리고 아이알 인증 마크를 받은 이 브랜드의 가치는 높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알을 통해서 평가된 분들에 대해서 국제 심사 및 그리고 코리아 넘버원의 타이틀을 통해서 해외에서 마케팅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높은 점수를 맞은, 맞은 브랜드는 제가 관여하고 있는 브랜드 로레이 코리아 시상식과 관련해서 그런 시상식에서 후보로 어, 도입시킬 예정입니다. 이 브랜드 로레이라는 상은 지금 제프 로저스, 그리고 어, 스티브 잡스, 탐 크루즈 이런 다양한 세계적인 명사들이 이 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런 상을 수상하는 기준으로 저희 아이알오의 플랫폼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저는 저평가된 기업을 인수하는 그런 다양한 그런 사업 모델로 확장될 것입니다. 이는 손정의의 비전 펀드 같은 구도, 구조입니다. 손정의의 비전 펀드도 투자 의향서, 사우디의 국부펀드가 투자될 의향서, 오억 불의 의향서를 가지고 다양한 스타트업들, 다양한 기업들을 투자를 하는 정보들을 얻게 됐고, 그 좋은 정보들에 투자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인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평가가 이루어졌을 때는 가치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저희가 타이밍을 보고 심사위원들과 투자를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고급 정보, 사업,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프로젝트가 확보되면 투자 유치, 연결을 하게 되고 이에 인해서, 이로 인해서 시장을 확대할 것입니다. 현재 아이알오는 싱가포르에서 개발된 크랙스피어와 독점적으로 개발, 판매 계약이 된 말레이시아 회사 도리안 솔루션에서 운영됩니다. 저는 이 또 도리안 솔루션의 대표입니다. 육 년간의 경험으로 인해서 독일의 최대 로펌, 로펌, 루서, 이케아, 강원도청 코트라의 자문위원, 데카트론의 그 현지 파트너, 다양한 이런 경험을 통해서 어, 파트너십을 확장시킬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IRO personality 팔 점 팔칠입니다. 저 역시 이 회사의 대표로서 어, 저의 크레딧을, 저의 등급을 구 점 구로 향상시킬 것입니다. 그러면 비대면으로 저를 처음 접하는 사람들이 저를 더 신뢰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아이알오는 다양한 파트너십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많은 투자기관, 더 많은 심사위원을 찾고 있습니다. 아이알오의 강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고 다양한 산업에 적용시킬 것이며 플랫폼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아이알오는 아직 초창기입니다. 그래서 아이알오가 성장하게 되면 다양한 기회들이 생길 텐데요. 그때 제 네트워크를 통해서 아이알오 참여자들에 대한 다양한 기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태국 총리, 두바이 디유 대표, 터키 건설부 장관, 로스차일드, 뮬리에르 가문, 데카트론 씨이오, 짐 로저스, 말레이시아 총리 등 다양한 분들하고 어, 사업을 확대시킬 계획. 여러분, 세계 최초의 비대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집단지성 심사평가 플랫폼 IRO, 여러분 합류를 기다리겠습니다. 다양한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고객, 그리고 투자자, 투자 파트너, 그리고 심사위원으로 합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도현입니다.